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하철 삼 호선 잠원역 초역세권 상가에 키즈카페 입점 제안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찾을 수 있는 키즈카페 브랜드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입지입니다. 키즈카페 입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왜 키즈카페가 들어와야 할까요? 배후 수요가 명확합니다. 대형 단지와 인근 가정이 있는 주거지역이라 아이를 둔 가족 세대가 많습니다. 또한 체류형 상업시설이므로 키즈카페는 단순 방문 후 빠져나가는 업종보다 체류 시간이 길고 부모님 또한 힐링 공간으로 인식할 수 있어 상가 내 체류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. 또한 메이플자이 이외 다른 키즈카페는 거리가 멀어서 주변 아파트의 수요를 흡수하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. 상권 시너지도 있는데요. 학원, 교습소 등 아이 및 가족 대상 업종과 연계 가능성이 높아 상가 전체로도 긍정적입니다. 이처럼 입지 플러스 상권 플러스 업종 조건이 맞물려 잠원역 역세권 상가 내 키즈카페는 충분히 매력적인 입점 제안 대상이라고 판단됩니다.
이외 많은 업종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